수술한 당일부터 여동생 두 명을 교대로 불침번을 쉬어가지고 밤에 잘 때마다 얼음을 찜질 계속했대요.
그거 맞아?
그거 맞아?
안녕하십니까. 성형외과 전문의 의학박사 정기환입니다. 요즘 수술 후에 눈 붓기가 빨리 해결이 되지 않아서 고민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아, 눈의 붓기가 심할 경우에는
안 돼!
여러 가지 방법으로 붓기를 빨리 해결할 수가 있는데요. 대표적인 방법이 얼음찜질이죠. 어, 그런데 지나친 얼음찜질은 오히려 붓기를 조장할 수도 있습니다. 손수건을 대고 가벼운 얼음찜질을 하는 게 좋을 수도 있고요. 하나의 에피소드가 있습니다. 어, 쌍꺼풀 수술한 친구가 있었어요. 수술한 지 한 달이 됐는데도 붓기가 가라앉지 않는 거예요. 어, 그리고 눈이 피부가 빨갛게 이렇게 발적이 있어가지고 붉게 보인 거죠. 그래서 약 처방을 했어요. 붓기 빼는 약이라든지 붓기에 좋다는 여러 가지 약하고 물리치료 방법, 뭐 그리고 잠을 많이 자지 않는다든지 뭐 눈 크게 뜨는 연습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처방했었습니다. 그리고 보름 뒤에 봤는데 여전히 붓기가 안 가라앉는 거예요. 붓기가 가라앉지 않고 빨갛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자세히 여러 가지를 물어보니까 얼음찜질을 많이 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더 자세히 물어보니까 수술한 당일부터 여동생 두 명을 교대로 불침번을 쉬어가지고 밤에 잘 때마다 얼음을 찜질 계속했대요.
그거 맞아?
그거 맞아?
붓기를 빨리 가라앉게 하기 위해서. 그래서 자세히 상처를 보니까 어, 상처가 어, 바로 동상이었어요. 수술하고 나서 한 달 넘게 동상을 이제 자기 상처를 입힌 거죠. 그래서 그 환자분에게 얼음찜질을 그만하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 좋아질 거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일주일 뒤에 다시 병원을 찾아오겠어요. 제가 예상대로 아무것도 안 하고 일주일 뒤에 오니까 붓기가 다 가라앉은 거예요.
그거 조금 킹 받는 거야.
얼음찜질을 너무 지나치게 해도 좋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. 수술을 하고 얼음찜질을 충분히 했다고 생각한다면 일주일 지나서부터는 오히려 온찜질이 붓기를 빼는데 더 도움이 줄 수도 있어요. 자, 여러분, 수술 후 붓기가 해결 안 된다고 한다면 얼음찜질 말고 어, 일주일 지났다면, 수술한 지 일주일 지났다면 온찜질을 한번 해보세요. 온찜질도 붓기를 빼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